알파남이든 육각형 남자들은 밀당 같은 걸 하면은 바로 손절친다. 바로 끝낸다. 이거는 알파남이나 육각형 남자들한테 통하지 않는다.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. 그럼 육각형 남자나 알파남들이 그런 남자니까 그런 남자의 성향에 맞추어서 내가 그 남자보다 능력과 재력이 떨어지니까 거기에 맞추어야 되냐, 그 남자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야 되냐, 이런 질문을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단호하게 no라고 말을 해주고 싶어요. 왜냐면은 알파남 육각형 남자가 아니라 그런 남자들보다 훨씬 더 뛰어난 남자들도 막말로 이야기해서 지가 그 여자한테 꽂히니까 그 여자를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여자한테 끌려간다라는 거예요. 여기서 여자분들이 아셔야 될 게 나와요. 그 남자가 나를 진지하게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겠어요? 아주 쉽게 말로 표현하자라고 하면은 내 말을 잘 듣는다라는 거예요. 착한 학생이 된다라는 거예요.